2013년 8월 12일 역대하 24장 17절로 27절. 예언자적 목소리를 상실한 교회의 결말. 진정한 교회 개혁은 교회 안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멘토 열풍이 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 사회가 얼마나 존경할 만한 참스승을 갈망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요아스의 멘토는 여호야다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멘토의 삶과 그 배후에 계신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을 배우지 않으면 그 멘토가 사라진 뒤에 변하지 않는 자신만 남는다는 것입니다. 요아스가 그랬습니다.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다가 여호야다가 죽자 하나님을 저버리고 말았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자 숨죽여 지내던 수구 세력이 정치 일선에 나타나 요아스 왕을 조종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성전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도록 부추겼습니다. 하나님은 수차례 예언자들을 보내셔서 자기 백성을 돌이키려고 노력하셨지만 허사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은 스가랴가 예언자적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성공과 번영을 위해 우상을 섬겼는데 결국 그것 때문에 망하게 될 것이란 예언입니다. 조국교회가 기복신앙, 번영신학을 강조하며 급성장했지만 지금엔 이것이 교회를 타락하게 한 주범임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평생을 성전 회복을 위해 힘썼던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는 아이러니하게도 여호와의 전뜰에서 돌에 맞아 순교합니다. 성전을 회복하기 위해 성전에서 장사치들을 쫓아냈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당한 것을 연상케 하는 대목입니다. 교회 개혁은 교회 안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교회 밖에서 외치는 개혁의 목소리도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교회 현장에서 이 목소리가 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참으로 큰 위험을 감수하는 일입니다. 그래도 예언자는 하나님의 뜻이면 목숨을 걸고 말해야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세상이 교회를 조롱하기 전에 우리 안에서 불편한 소리를 내고 듣고 바꿔야 하지 않을까요? 해가 바뀌면서 아람 시리아 군대가 유대를 공격하여 예루살렘을 점령합니다. 수구 세력 지도자들을 죽이고 물건들을 노략해갔습니다. 역대기 기자는 적은 수의 아람 군대가 예루살렘을 점령한 사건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평가합니다. 요아스의 신복 중 개혁 인사들은 스가랴의 죽음에 대해 반감을 품고 요아스가 잠든 사이에 그를 죽이고 맙니다.
한국 교회가 기복신앙과 번영신앙에 갇혀서 교회 정신, 예언자적 목소리를 회복하지 않는다면 결국 우리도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속히 스가랴 같은 예언자적 목소리를 회복해야 합니다. 교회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거나 세상에서 짓밟히지 않도록 지금 나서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제자 공동체인 교회를 향해 산 위의 도시라고 표현하셨습니다. 교회는 산 위에서 세상과는 다른 대조 공동체, 대항 공동체, 대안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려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교회 안에서 예언자적 목소리를 회복하고 선지자의 눈물의 기도를 되찾아야 하지 않을까요?